오늘 날이 너무 좋아서 지난번 겨울옷 시리즈를 다 완성을 못했어요. 바빠가지고 그동안. 그래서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또 오늘은 또 그 월닥 모임이 있어요. 방송하는 의사들 모임. 그래서 오늘 입고 갈 의상을, 지금 생각보다 날이 되게 좀 더워요. 음, 되게 추웠었다가 더워져가지고 감기도 제가 지금 한참 들었었다가 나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좀 따뜻한 니트를 위에 입었고, 아래쪽에는 아래쪽? 아래쪽에 입은 거를 이렇게 소개를 시켜드리자면, 카메라야 좀 잘 있어라. 이렇게 미우미우 미니스커트를 입고 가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 패션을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고요. 여기다가는 이렇게 이 백을 매치하려고 해요. 얘는 빅토리아 시크릿의 니트고, 많은 분들이 댓글로 제가 인스타나 유튜브에 찍고 올랐을 때 물어보셨어요. 이거는 편집샵 마이분에서 샀고요. 미우미우 스커트는 네타포르테에서 산 것 같고, 이게 반백년을 살다 보면 작년에 산 옷도 있고 막 이러니까 금액이 엄청 그 헷갈려서 정확한 금액은 말씀 못 드리는 거는 좀 양해를 구할게요. 그 백은 어디 거지? 소피아 웨스터. 소피아 웨스터가 한동안 또 엄청 인기를 모았었고, 네, 한번 소개를 드린 것 같아요. 이렇게 코디를 하고 가려고 합니다. 몸매 아무래도 젊은, 제가 제일 연장자거든요. 명단에도 제가 제일 위에 있어요. 고정. <laughs> 고정. 고정하소서. 카메라 고정하소서. 네. 이렇게 해서 입고 가려고 합니다. 이렇게. 신발! 신발은 뭘 신냐면요. 음, 잠깐 기다리세요. 여기다가 신발은 얘를, 발렌티노 얘를 매치해서 신고 가려고 합니다. 어, 신은 풀 착장샷을 보여드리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사진으로 찍어서 올릴게요. 이거는. 네. 이렇게 하고, 음, 코트는 빅토리아 베컴의 이 본색 코트를 입고 가려고 합니다. 입은 모습은 이게 약간 좀 독특해요. 이렇게 팔도 접히고 이래가지고 음. 제가 저번에 소개해드렸는지 엄청 헷갈리는데 이렇게 해서 입고 가려고 합니다.
오늘 조금 음, 이렇게 해서 모임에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우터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코트에 뭐가 들어있냐면 차키가 들어있네요. <laughs> 네. 메이크업 받더니 립도 이렇게 싸주셨고, 이따가 모임에 가서 라이브 방송 할까 말까 생각 중인데, 하여튼 젊고 유망한 그런 의사들의 모임이고 또 서로 좋아하는 사람들의 모임이라 엄청 기대가 됩니다. 또 어떤 옷을 소개할까? 소개 되게 많이 한 것 같은데 음, 옷장 한번 열어볼까요? 이수진 티비의 옷장. 얘는 안드리아 포플리노? 이 니트도 제가 좀 자주 입는 니트죠. 청바지에도 입고 스커트에도 많이 입는 니트예요. 화면빨이 잘 받는 것 같은데? 제나가 많이 좋아하는 니트이죠. 무난하게 미니스커트 같은 거에 잘 매치할 수 있는 이 니트. 얘도 브랜드가 얼루드. 한 번에 다 소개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소개하겠습니다. 빅토리아 베컴은 제가 뉴욕에서 바니스 백화점에서 신발 쇼핑할 때 마주친 적이 있는데 백인 가이드에 이렇게 둘러싸여 있는 그녀의 모습이 너무 빛나고 아름다워 보였어요. 그리고 빅토리아 베컴 옷은 이렇게 라인이 니트지만 이렇게 라인이 딱 각이 살아있고, 아까 보여드린 코트도 입으면 각이 딱 살고, 그래서 되게 옷을 잘 만드는 것 같아요. 단점은 가격이 좀 비싼 게 단점이라고 할 수 있죠. 네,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하지만 예뻐요. 옷도 예쁘고 빅토리아 베컴도 예쁘고 미우미우 스커트, 매치한 스커트도 예쁘죠. 어, 안녕하세요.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안녕하세요. 와.
아,
일단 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아, 양팀 있어야지.
어, 제가 인스타에는 몇 번 올렸는데 월닥 모임이에요. 방송하는 의사들의 모임이고 제가 이수진인 거 다들 알고 있을 거고 돌아가면서 한번 인사를 하겠습니다. 월닥의 창시자이자 월닥의 아버지이신 우리 사역이 자기 한번 소개.
아 예.
제 후배예요.
저도 관종 스타일이에요.
되게 좋아한다.
아, 네, 안녕하세요.
카메라 너무 사랑해.
홍사역 홍사역이라고 합니다.
너, 너 카메라 사랑하지?
네. 아, 저도 관종. 어, 반갑습니다. 네. 월닥 모임이 이번에 한 다섯 번째인데 누님께서 처음으로 갖고 왔어요. 그래서 되게 신기해요. 약간 가장 핫한 유튜브 채널 지금 나올 수 있어서 영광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피부과 전문의 오수진입니다. <laughs> 저는 월닥 모임 오늘 처음 나왔고요.
자기 유튜브 채널 이름이 뭐지?
피부과 전문의 오수진.
아, 그게 이름이지?
네. 구독해주세요. <laughs> 이수진 선생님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저희 월닥 모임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오버하면 안 해도 돼요.
아, 아닙니다.
모자이크 처리로.
어, 할 것 같아요. 끼가 있다니까.
관종, 제일 호 관종.
다 나오게, 다 나오게.
사과를 묻혀달라는 둥 해 그래놓고 자기가 또 이거 봐.
아, 안녕하세요. 네, 저는 절반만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월닥 모임에 저 처음으로 오늘 오게 됐는데 정말 좋으신 선생님들하고 같이 좋은 시간 보낼 수 있어서 너무 좋고, 네, 이수진 선생님 어, 인스타도 많이 해주시고 뭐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저도 구독하러 갑니다.
음. 네.
오, 대표님. 오.
아, 저 여유로운 카메라 보면서 편집자님 이거 자르지 말아주세요.
얼굴이 상태가 좋지가
이거만 나와. 저 여유로운. 아이고, 대진아, 이왕이면 저 복근도 따봐.
아니, 안 돼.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의사고요. 지금 월닥에서 지금 막내를 맡고 있고요.
네.
어, 이수진 원장님 개인적으로 팬이었고 이제 훌륭하신 선생님들과 함께 이런 모임을 할 수 있어서 너무 예, 지금 강남역 사 번 출구 자양미 한의원이고요.
얼마 전에 개원도 했잖아요.
예, 많이 아, 저희 이제 세 명이서 독자들이 하고 있고요.
혼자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튼
아, 자기 파트가 저기잖아. 이 유튜버들의 관심사인 다이어트 아니야?
네, 다이어트나 이제 미용 쪽에 이제 뭐 관심 있으시면 언제든 놀러 오시면 됩니다.
네.
아무튼 반갑습니다.
그냥 서, 저희 대진 선생님한테 관심이 있어도 놀러 와도 된다고 얘기해. 그래야지 부담 없이 가지.
아, 편하게 오시면 뭐 커피 한 잔, 네, 제가 대접하겠습니다.
<laughs> 커피 한 잔.
감사합니다.
네.
같이 나오실래요?
셀카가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전 김연경이라고 하고요. 어, 사진 감사합니다. 어, 일단 오늘 월닥, 네, 지금 약간 얼었어요.
약간 얼었어. 그지, 그지. 어, 어느 모습 처음 봤어.
처음, 처음, 처음 해봤어요, 이런 거.
사진 찍을 때는 너무 잘 찍는데 영상에 지금
아이고,
네, 영상 처음 찍어봐요, 스스로.
조금 어색한 거야.
진행도
왜냐면 김연경 선생님이 시험을 앞두고도 왔어요. 이 월닥 모임에 참석을 하려고.
아, 네, 맞습니다.
굉장히 그러니까요.
제가 아직 기말고사 기간인데 이렇게 훌륭한 선생님들 만나뵈러 왔고, 어, 저한테 되게 꿈을 심어주시는 분들이라서 저 월닥 모임 너무 사랑하고 앞으로도 흥했으면 좋겠습니다.
말은 제일 잘하고. 그러게. 어, 말은, 말은 제일 잘하고.
준비한 것 같아요.
와우.
사랑해주세요.
주는 진짜 대단하네.
이분은 너무 잘하실 것 같아. 가만 내버려둬.
아, 아니요. 저 십 초 안에 해야 되나요?
네네. 아니야, 아니에요. 저기 한 오 분 말씀하셔도 돼요.
<laughs> 아, 진짜요?
그럼.
네, 안녕하세요. 정신과 전문의 정우열입니다. 제가 몇 년 전부터 익히 알고 있는 아, <laughs> 이순 원장님, 저희 아내가 팬이라서 사인 받으라고 했는데 제가 오늘 꼭 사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너무 잘하신다.
제가 유튜브를 하고 있습니다. 정신과 전문의로서 심리를 정신과 의사 정우열, 그냥 정신과 의사 치시면 제가 제일 위에 나와요.
유튜브 이름이 뭐죠? 채널 이름이? 아.
이거 이거 해야 되죠. 구독과 <laughs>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질문도 해주세요. 안녕.
이천십구 년이죠?
이천십구 년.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너무 훈훈한 영상이었어요. 우리 저기처럼 아까 아이돌 우리는 월닥.
아,
자, 하나, 둘, 셋. 우리는
월닥.
이게 중간에 일 초 쉬어야 돼. 우리는 월닥 이래야지 알죠.
지금 아까 일 차로 우리 찍었는데 지금 늦게 도착하신 우리 선생님 유튜버신데, 네. 이미 구독자가 몇 명이시죠?
아, 이거
이만 명이고요. 우리 초기 멤버예요. 사실 우리 작년 작년 여름에 처음 만난 초기 멤버니까요.
그렇죠.
한번 소개 한번 들어보세요.
안녕하세요. 가정의학과 전문의 김시환입니다. 네, 이렇게 만나 뵙게 되네요. 정말 영광이고 감사합니다. 네, 제 그 병원보다는 이제 유튜브 채널, 유튜브 채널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오픈한 지가 아직 석 달밖에 안 됐습니다. 그래서 구독자가 약간 좀 부족한데
몇 명인데 구독자가 몇 명?
닥터 시환이라고, 혹시나 그 여러분들이 비만으로 고민하고 계신다 그랬을 때는 언제든지 저희한테 오셔가지고 저희 채널 오셔가지고 많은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닥터 시환 치면 나옵니다. 감사합니다.
이, 이 야망과 열정, 저 나이에 선생님 몇 살이시죠? 근데 하여튼 경험이 풍부하시고 되게 잘하실 것 같아요. 예. 제 후배님도, 유명한 후배님도 가수 하시고 서울치대 나오시고, 그때가 아마 자기가 활동할 때가 내가 학생, 졸업 막 했을 때다? 내가 팔십칠 학번이거든요. 아, 그래서 그때 내가, 내가 티비로 뵀던 내 후배인데 저런 스타가 막 이랬던 분이 오셨는데, 하여튼 여러분 연예인이 <laughs> 나의, 나의 채널에 저기 출연을 하십, 하십니다. 한번 연예인 보여드릴게요. 제 후배예요. 몇 학번? 학번이? 어? 구십팔 학. 그러니까 나는 팔십칠 학번이고 자기는 구십팔 학번이니까 그러니까 이제 알아서 계산하세요. 어지럽다.
저는 지금 여기 자리 왔다가 예, 갑자기 이렇게 인사를 하게 됐는데 예, 김정훈이고요. 예, 제 후배, 제 학교 다니다 말아가지고 <laughs> 후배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예. 어, 저는 어, 선생님은 아니지만 어, 선생님들과 친분이 깊은 사람이고, 예. 뭐라고 해야 되지? <laughs> 저도 유튜브를 해야겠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아무튼 여러분 저희 월닥과 함께 희망찬 이천십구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안녕.
우리 아까 구호 뭐였니?
월닥입니다.
월닥이요.
우리는
일 초. 일 초 쉬고 월닥. 한 번 더 할까? 자, 시작. 우리는
월닥.
네.
이거 에이치오티 가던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걸로 할까?
표정입니다.
내 컴이 한번 수정해보죠. 여러분 우리 뭘로 할까요? 이걸로 할까요? 하여튼 댓글 남겨주세요. 아셨죠? 자, 시작. 우리는 월닥.
월닥.
너네 지금 칭찬 타임 하고 있으니까.
잘 나오는데?
그리고 얘가 지금 영어
근데 실물보다 잘 나온. 근데 제가 하고자 하는 얘기는 이런 것 같아요. 이 모임은 그러니까
얘는 딱 각도 잡는다.
아, 그러니까 약간
<laughs> 얘는 각도 잡. 근데 근데 근데
그냥 서울대 치과 의사가 아니에요. 솔직히 누나는 너무나 매력이 많은 사람이고, 근데 저 같은 경우도 굉장히 어, 특이해요. 솔직히.
너 유튜브 해야 돼.
어, 저도 관종 스타일이에요.
응. 우리 아가도 찍어줄까? 피부과 레지던트 된 아가.
자,
어, 원하면
안녕하세요.
관종 제일 호 관종.
나중에
피부과 합격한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한 번만 얘기해 주세요.
아, 저, 저 영광이죠. 저기, 여기,
귀여워, 귀여워.
아, 여기 피부과 선생님 있는데 좋은 의사가 될 수 있을지 잘 모르겠는데, 근데 늘 그건 느끼는 것 같아요. 일하면서도 내가 늘 꿈꿨던 그런 좋은 의사인가를 늘 생각은 하는 것 같아요.
어, 아닌 것 같긴 한데.
근데 아닌 것 같아요, 지금.
예.
인스타도 새로 오픈했죠?
네, 다시 오픈했습니다.
아, 아이디 뭐야? 아이디 뭐야?
제이에스에스오 육사, 아, 공육사. 네, 네, 공육사.
공육사? 오케이. 제가 나중에 아이디 올려놔도 돼요?
네, 네, 좋습니다. 놀러 오세요.
어, 잘 나와, 잘 나와, 잘 나와.
어, 약간 프로 정치에.
좋아요? 구독?
그러니까 약간 정치에 통하는.
<laughs>